우리 아이들은 아, 집에서나 밖에서나 계속 부정적인 얘기만 들어요. 칭찬을 못 들어요.
못 듣지.
네, 안 돼, 그렇게 하면 안 돼, 요렇게 해야지, 여기로 가야지, 네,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 저쪽에 가야, 저쪽에서 앉아야지.
음,
항상 부정적인 얘기만 많이 듣게 되거든요. 칭찬을 듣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지긋지긋하겠죠, 얘도. 근데 그것을 인지한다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우리 아이들의 변화는 긍정적 피드백에서 변화가 되거든요. 어, 그래서 어, 저 가끔 이제 뭐 일반 아이들도 마찬가지고 이제 부모 교육할 때 이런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그 아이의 행동을 고치고 싶으면 그 아이의 행동을 묵인하라는 거예요. 못 본 걸로 해주고 대신에 잘한 행동에 대해서 엄청 그 과장해서 칭찬해주라.
음, 진짜 좋아하더라고요.
그러면 네?
진짜 좋아해.
<laughs> 네. 그러면 그, 그 칭찬하는 것 때문에 행복하기 때문에 그 행동을 훨씬 더 많이 하면서 음.
음, 음, 음,
이제 부정적인 행동이 줄어들어요.
맞아, 맞아.
어. 근데 우리는 모두 부정적인 행동에 빨리 반응해요. 모두 그렇거든요. 어, 그래서 잘하는 애는 손이 안 가고 좀 잘 못하는 애한테 부정적 피드백이 빨리 반응하니까 더 많이 손이 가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잘 지내는 우리 집에 형제가 있으면 그렇죠. 작은 애가 있으면 작은 애한테는 손이 많이 안 가죠. 그죠? 그래서 비장애 형제들이 굉장히 소외되고 자기도 관심 받고 싶고, 우리 아들도 이런 얘기 했거든요. 엄마 나도 누나 되고 싶어. 어, 나도 누나였으면 좋겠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어, 기가 막힌 말인데 엄마도 <laughs> 엄마의 입장에서는 기가 막힌 일인데 어, 우리 아이도 어, 자기도 케어받고 싶고, 특히 동생이잖아요.
음,
동생인데 자기가 더 케어받고 더 사랑받고 해야 되는데 엄마의 손은 항상 누나한테 가 있는 거죠.
음,
음. 그래서 혼자여도 그래요.
음.
부정적인 것보다는 긍정에 훨씬 더 많이 피드백해 주는 것, 그것이 우리 아이 행동을 조금 수정해 나가는데 많이 도움이 된다는 거. 진짜로 사랑하는 거, <laughs> 진짜로 예뻐하는 거, 네, 그런 거 되게 중요한 것 같고요. 뭐 사회성 부분이나 작업 능력이나 이런 거는 당연히 부족한 부분들을 감안하고 또 들어가야 되는데, 어, 자신감, 낯가림, 감수성이 높음, 어, 이런 것 부분들은 어, 또 우리 장애아들이라고 해서 어, 기질이라는 부분을 무시할 수 없거든요. 그리고 환경적인, 우리 모든 인간에게 환경적 요인과 타고난 기질이라는 부분 두 가지가 있는데, 이 아이는 아마 내향 성향일 가능성이 좀 높아요. 네.
그럴 것 같아요.
아, 그래서 <laughs> 네.
저, 저도 그렇고.
네. 그래서 그런 기질들을 가지고 태어나고 어, 그런 게 있어서, 근데 이런 것들이 장점으로 작용할 수 있죠.
네.
자기만의 어떤 노래를 좋아한다. 좋아하는 거 있는 것 자체가 되게 강점이죠.
내가 좋아하는 게 없는 게 문제죠. 그걸 못 찾아서 사실 문제거든요. 음, 아까 뭐, 어, 이제 뭐, 그 가수 시키지 그랬냐. 근데 경험을 좀 많이 확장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노래를 가족 앞에서만 잘한다. 아, 그러면 그걸 확장하는 게 이제 가족 앞에서 많이 해보는 거. 많이 하면 좀 안정, 안정이 돼요. 불안한 마음이 훨씬 줄어들고, 어, 이제 그런 것들을 훈련시키는 거죠. 많이 훈련하면 또 뭐 이제 한 명, 아, 이제 관객이 한 명 더 늘면 더 이제 용기가 생기는 거고, 또 한 명 더 늘리고, 이렇게 점차 점차 해서, 아, 기회만 되면, 그리고 꼭 보상을 해주면 좋아요. 그것 때문에 또 한번 용기를 내서 할 수도 있거든요. 어, 그렇게 해서 내가 뭔가 잘하는 게 있다고 이 아이가 느끼면 자존감은 그냥 올라가는 거죠.